안녕하세요. 미분양 줍줍TV입니다. 오늘은 GTX A라인 역세권 운정신도시 브랜드 아파트 정보입니다. 내년 하반기 개통 예정인 GTX 운정역과는 도보 10분 정도 위치이며 주변 신축 시세 대비해서 1억 이상 저렴하게 나온 분양가가 특징인 단지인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LH청약홈 모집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운정자이 시그니처이며 경기도 파주시 운정신도시 A19블럭에서 지어지는 1군 브랜드 단지인데요. 28층 13개동 988세대의 대단지로 입주는 2026년이며 74타입부터 84타입, 96타입과 펜트하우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먼저 보겠습니다. 74타입은 4억 2천대, 84타입은 4억 8천대, 96타입은 5억 6천대, 펜트하우스는 11억대 부터인데요. 애초부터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이었기에 비교적 만만한 가격대로 나왔으며 거주 의무가 없고 수도권 거주자도 1순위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변 84타입 국평 기준으로 7억 내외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에 보수적으로 잡아도 1억 정도의 안전마진은 있어 보이는데요. 파주에서도 GTX 라인에 가까운 위치이기에 가격 방어는 물론 부동산 분위기 반전 시에는 어느 정도 먹을 것도 있다고 예상됩니다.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GTX 운정역이 800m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은데요. 운정역에서 서울역 구간이 공사 중으로 2024년 하반기에 부분 개통 예정입니다. 또한 서울 문산고속도로, 자유로, 제2자유로 등의 진입이 용이하여 수도권 및 전국으로 연결되는 사통팔달 도로교통도 장점인 현장인데요. 특히나 단지 바로 앞에는 운정사초와 운정오중이 자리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과 돌봄센터도 예정되어 있어 아이들 키우기에도 괜찮은 환경입니다. 거기에 더해 인근에는 홈플러스와 이마트 등 대형마트가 위치해 있고 영화관, 교화도서관 등의 생활문화 편의시설도 가깝습니다. 추가로 GTX-A 운정역 주변은 역세권 특별계획구역을 통해 상업과 업무, 공원 문화시설 등이 조성되기에 차후 생활 편의시설과 인프라는 더욱더 두터워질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무엇보다 주변의 운정호수공원과 산내공원, 운정관광공원 등 다양한 공원이 자리에 녹지축으로 연결되는 풍부한 자연환경에 숲세권도 갖춰져 있습니다. 가격적인 면이나 입지, 그리고 미래가치 등을 따져보았을 때 나름 괜찮은 현장으로 보이며 그래서 청약 경쟁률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74타입과 84타입, 그리고 펜트하우스는 무난한 청약 마감이 될 것 같으며 96타입 일부 세대에서는 무순위까지는 나오겠지만 예비자에서 끝나지 않을까 하는데요.
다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단순 단타 투자보다는 장기적인 실거주로 접근하실 것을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반드시 LH청약홈의 모집 공고를 열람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